안녕하십니까, Mosaist입니다. 26일차 주제는 바트 심슨입니다. 바트 심슨은 심슨 만화의 제일 문제아로 손꼽히는 캐릭터입니다. 바트는 호기심이 지나치게 많아서 가만히 있지 못하고 항상 문제거리를 만듭니다. 바트의 엄마인 마지는 바트가 ADHD라고 판단해서 시리얼에 ADHD 약물을 타는 행위도 나옵니다. 정신구조가 아빠를 닮아서인지 장난이나 잔머리를 굴리는 수준이 정말 최고입니다. 놀랍게도 바트는 커서 법원 판사가 되고 마지막엔 대법원장이 됩니다. 바트 심슨은 밀하우스라는 제일 친한 친구가 있습니다. 번외로 하나 말하자면 밀하우스는 버터핑거라는 초코바의 광고용으로 제작된 캐릭터였다고 합니다. 밀하우스의 첫 등장도 1988년도에 버터핑거 광고입니다. 바트 심슨에 대한 소소한 정보들이 많지만 저는 제일 신기했던 게 바트 심슨의 성우가 여자라는 점이었습니다. 리사 심슨 역으로 오디션을 봤다가 바트가 더 어울려서 바트 성우가 되었다고 하네요. 오늘의 주제, 바트 심슨이었습니다.